자, 저부터 인사하시죠. 할렐루야. 시월 둘째 주 깊어가는 가을빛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의 인도하심 아래 예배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제 단풍이 붉게 물들어오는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도 붉게 사랑에 물들게 하소서. 그래서 누가 보아도 참 아름다운 사람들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 나눔을 통해 안주하지 않고 더 깊고 높은 곳에 이르게 되는 길을 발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프랑스 국립 건축가인 그 이무진이라고 하는 어, 분이 어떤 글 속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자신의 친구가 어, 일로 좀 옮기라고요. 네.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카메라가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사람이 움직여. 어, 자기 자신에게 소아과 친구가 있는데 어, 진료할 때 무조건 배가 아프다라고 하는 아이의 말 속에서 어디가 아픈 건가라고 하는 것을 찾아내는 게 의사로서 가장 어려운 어, 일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신도 평생 어, 이 건축물 어, 우리 설계를 해오면서 어, 알게 된 하나가 있는데, 재현아 잘 들어라. 너도 설계를 할 거야. 뭐냐면 자기가 어떤 집에 살고 싶은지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야. 지금껏 자기가 건축 일을 하고 설계를 진행을 하면서, 그래서 살긴 내가 아 이런 집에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어? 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에, 이 말 속에서 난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자기에게 의뢰가 올 때 그 사람이 소아과 의사가 배 아프다라고 하는 아이에서 진짜 어디가 아픈지를 찾아내는 게 어렵듯이 이 건축가도 정말 나 살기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하는 말 속에서 정말 이 사람이 살고 싶은 집을 찾아내는 게 자기에게도 그렇게 그 일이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집을 짓겠다는 사람은 계획을 갖잖아요. 그래서 막 수년 동안 인터넷과 뭐 여러 건축 잡지를 뒤져서 사진도 미리 모으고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오는 아주 모범적인 의뢰인들이 있대요.
그런데 그 의뢰인조차도 사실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먼저 집을 지을 때 원하는 조건을 한번 말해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자신의 그 드림하우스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평면도를 그려보라고 한대요. 근데 이제 뭐 아버지나 엄마 아버지만 그리는 게 아니라 가족들을 다 오라고 해가지고 가족들도 애들도 다 자기가 살고 싶은 집을 그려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열의 아홉은 다 지금 자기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의 평면도와 거의 비슷한 집을 그려냈다는 거예요. 즉 정말 살기 좋은 집, 우리가 드림이라고 생각하는, 꿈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우리의 인식은, 우리의 인식은 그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는 게 참 어렵다라고 하는, 뭔가 막 새로운 거를 내가 주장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고 자기의 인식 안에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거를 말하고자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알다시피 단순히 이러한 것이 익숙한 것이 자신의 인식이 되는 것에 그치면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개 사람은 나 자신에게 익숙하다라고 여겨지는 것을 무엇으로 생각하기 쉽냐면 우월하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주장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흔한 일이죠. 예를 들면 식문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익숙하게 먹고 있는 것을 사람들을 늘 우월하게 여기죠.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 특히 우리의 식문화에 대해서 얼마나 우월하게 여깁니까? 저도 손으로 밥 퍼먹는 거를 딱 한 번 인도에서 해본 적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 더러운 손가락을 쓰는 사람들을 미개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이 건축가가 한 가지 예를 드는 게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단히 주거문화에서 우월하게 생각하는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되게 알 텐데. 우리 한국 주거문화에서 막 세계적으로 자랑거리, 온돌이죠. 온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마 추운 날씨에 그 라디에이터 하나 틀어놓은 외국의 호텔에서 잠을 자보면은 아, 우리나라 온돌 이 뜨끈한 바닥이 얼마나 그리워지고 좋은지 아마 절로 생각이 날 겁니다. 근데 이 건축가가 묻는 거예요. 지금도 온돌이 그렇게 유효한가? 그렇게 우월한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좋아요. 아랫목이 뭔 줄 알아? 아랫목? <laughs> 그럼 우리 청년 우리 선영 양선영 친구는 아랫목.
어, 온돌에서 그렇죠. 아, 그래도 가장 큰 언니라서 잘하네. 여기 주한 아이만 해도 아랫목을 몰라요. 아랫목 모릅니다. 예전에 아랫목 늦게 오는 식구들을 위해 밥통에 밥을 담아서 가장 아랫목에 이제 이불을 이렇게 덮어놓고 늦게 들어오는 식구들의 밥을 따뜻하게 데웠죠. 그런데 이 건축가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온돌, 뜨끈한 바닥을 데워놓고 왜 공중에 침대 위에 올라가서 거기에 푸디 전기장판을 깔고 거기에 뜨끈한 매트를 깔고 자는데 아직도 온돌이 우월하냐라고 묻는 거예요. 재밌자라고 하는 이야기도 또 되겠지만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이 건축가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요. 그 이 우리나라 온돌 문화 때문에 이 재건축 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서 아예 재건축률이 일 퍼센트래요. 그 온돌 그걸 다 하고 하는, 하는 차라리 헐어버리고 새로 짓는. 그리고 층고가 두꺼워지고 건물이 무거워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지만은 하여튼간 주제는 이겁니다. 제가 오늘 성도님들과 나눈 것은 자신에게 익숙하고 손에 익은 것들이 맞는 것이다, 옳은 것이다라고 하는 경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익숙한 것이 편리한 것은 되지만 옳음과 그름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익숙한 것 안에 계속 안주하다 보면 무엇이 생기기 쉽냐면 어떠한 자기 보호막과 방어선들을 설치하기가 쉬워요. 믿음 생활에서 우리는 익숙함에 안주함, 그래서 그것이 자기의 신앙의 취향이 된 것에 대해서, 대해서 항상 우리가 경계하는 마음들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자, 그 이야기가 얘가 잘 나와 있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출애굽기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광야 사십 년을 보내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의 종살이에서 그들을 해방하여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때마다 때마다 아마 그들의 시간은 더 늘어났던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거역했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할 때 반복되는 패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언가 하냐면 자신들이 아주 오랫동안 누려왔던 그 익숙함을 소환해낼 때에, 그리고 그것을 단지 추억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익숙함을 옳다라고 주장할 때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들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단순히 자신들의 익숙함을 아 너무 좋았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맞다라고 할 때 하나님을 거역하게 돼요. 한번 말씀을 세 군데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눈으로 잘 따라와 보십시오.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두 번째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아, 예. 이스라엘 자손이 십육 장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깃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우리 십칠 장 말씀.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자, 이 세 가지 말씀의 공통점이 뭡니까? 우리가 살던 애굽에서요. 애굽에서, 애굽에서. 비록 그들이 아주 고된 종살이요 바로의 노예로 살았지만 그러한 노예 생활도 익숙해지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노예 생활도 익숙해지는 거예요. 지금 출애굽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드라마 속의 주인공들로 서 있지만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써내려가는 역전의 시나리오 가운데 있지만은 그들의 마음은 거기에 아직 머물지 못해요. 이미 익숙해져서 비록 죽도록 노동을 하는 고된 시간이었지만은 자신들에게 익숙한 애굽의 고깃가마, 애굽 땅, 이 고깃가마가 새로운 역전의 현장보다도 더 옳은 일로 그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졌던 거예요. 그 판단은 새로운 환경에 대한 분노를 가져오고 결국 그들의 손에는 돌이 들려 모세를 향합니다. 그 돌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돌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익숙함으로 인해 형성된 자신의 취향과 지향점에 대해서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취향에 대해 질문을 해야 돼요. 나는 이 익숙함의 밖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지금 잘 듣고 있는가? 또 들리는가? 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셔야 합니다. 독일의 창조신학자 도로테 젤레가 이런 이야기를 한 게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주일은 매일매일에 대한 저항이다. 여러분, 여기서 이 창조신학자가 얘기한 간단한 이야기지만은 여기서 매일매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대변하는 말이겠죠. 그 시간과 매일매일 우리는 직장에서, 삶의 일터에서, 그리고 여러 삶의 관계 안에서 여러모로 고군분투하며 살아요. 그렇게 하루를 살기 위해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는 탓에 정작 자신의 존재에 대해, 내가 사는 의미에 대해, 그리고 신앙인이라면 주어진 이 시간의 주인이 누구며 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에 대해 우리는 쉽게 잊어버리고 살게 됩니다. 본 말이 전도된 거예요. 아마 창조신학자는 이렇게 매일매일이라는 반복되어 익숙한 시간 안에서 신비와 기적으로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을 망각하게 하는 그 익숙함을 부수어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아름다운 것은 나아만이 이 충고를 받아들입니다. 자신의 익숙함에 저항하는 거예요. 그래, 내 생각에는 저 엘리사가 괘씸하기 그지없지만 그래, 한번 내 생각을 내려놓아 보자. 한번 그것에 대해서 저항해보자. 내 생각을 아니라고 한번 여겨보자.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구약의 말씀의 결론 아닙니까? 나병 환자로 평생을 살 건가? 아니면 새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살 것인가의 갈림길에서 그는 좋은 것을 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저항의 결과예요. 그 익숙함에 대한 저항의 결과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오늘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내 익숙함을 통한 우월과 옳다는 판단과 그 판단을 넘어서 새로운 복음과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참으로 삶의 자리에서 좋은 결과를 꼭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한 가지 이야기만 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삼, 사년 전 저희 교회 이제 초창기 때죠. 저희 교회가 그때 이제 우리 주에는 없었을 거고 영종도에 있는 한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어, 안 나오셨는데 우리 이제 정홍구 집사님이 저희 교회 이제 출석하신 지 아마 얼마 되지 않아서 같이 따라가셨어요.
어, 아주 이제 영종도에 있는 그런 이제, 어, 그 당시 뭐 영종도가 발달하지 않았습니까? 그 교회 목사님 부부가, 어, 몇 년 전에 저를 찾아왔었습니다. 이 도시교회에서, 어, 청빙이 있는데, 어, 저에게 지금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저를 찾아왔더랬죠. 어, 하여튼 뭐 제가 뭐 싫은 얘기 했겠어요. 그냥 거짓말로라도 좋은 얘기 했죠. 하여튼 이 공항, 김포공항 저 위쪽 강서구 쪽에서 열심히 목회를 했습니다. 어, 한 팬데믹 전에 교보문고를 갔는데 갑자기 그 우연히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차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매주 한 이, 삼 권의, 두세 권의 독서를 쉬지 않고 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좋은 양식을, 어? 우리 성도님들에게 먹일까? 어떻게 양육을 할까? 어떻게 제자 훈련을 할까? 아, 참, 어, 제 바로 한 학번 선배였지만 아주, 에, 교회, 부흥하는 교회에 대한 비전으로 얼굴이 밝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종종 흘러 우리 감리교회는 좁아요. 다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종종 들려오는 이야기는 좀 어두웠습니다. 교인들과의 갈등, 좀 자세히 말하면 교인들이라기보다는 영종도의 목사님을 적극적으로 청빙한 아주 재력이 있는 그 교회의 거의 재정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혼자 감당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장로님과의 갈등이었죠. 그 소식이 이렇게 들려왔어요. 한 삼, 사 년이 지나, 어, 교회는, 어, 아니죠. 장로님은 목타임 목사에게 사임을 요청을 했습니다. 사임을 요청을 하면 이제 우리 감리교회는 파송제도니까, 어, 다른 분을 모시면 또 모시는 분의 교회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다음 후임지를 이제 배려하는 게 거의 이제 저희 감리교회 인사이동의 원칙이기도 하죠. 그런데 전혀 다음 목회지 나갈 것을 전혀 교회는 배려해주지 않았죠. 그래서 목사님은 아예, 아, 감리교 목사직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목회를 그만두고 이제 버스 운전으로, 지게차 운전으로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까지를 작년에 듣고, 지난 주말, 아, 팬데믹 뜸한 연락 끝에 지난 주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부고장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 목사님은 우리, 어, 황현애 집사님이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예요? 신 목사님 계실 때가? 초등학교 때?
아, 성인 돼서가 되는 건가? 우리 황현애 목사님 다녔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기도 하셨고, 제가 이야기를 전하니까 우리 목사님 나를 위해서 기도 너무 많이 해주신 분인데 하고, 저는 다른 교회의 이런저런 갈등에 말을 보태는 것은 불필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생각이 났어요. 대략적인 저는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나는 오늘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 자신에게 익숙해, 그래서 옳다 여겨지는 것을 타인에게 강요하면, 타인에게 강요하면 불행한 일이 생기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 어, 한 사랑하는 우리 선배 목사님을 장례를 치르고 보낸 저의 마음의 생각이었습니다. 저의 마음이기도 하고 내 태도에 대한 반성이기도 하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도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자신의 익숙함에 저항하는 그 밖에서 들려오는 새로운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은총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론 그 일이 어려울 수 있어요. 내가 너무 편하게 살아왔던, 또 습관적으로 살아왔던 나의 태도의 자리에서 돌아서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독서를 하진 않았지만은 오늘 성서 일과의 평행 본문인 복음서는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아홉 명의 유대인들은 돌아오지 않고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음을 받아 단 하나 이방인만 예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복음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나머지 유대인들은 아홉은 다 자신들의 익숙한 삶의 자리로 돌아갔어요. 단지 이 새로운 복음을 받아들여 이방인이지만은 유대의 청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었던 그 이방인에게, 나아만 같은 그 이방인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네 믿음이, 그 익숙함에 저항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님들도 나아만과 같이 나병을 얻어 다시 예수님의 발아로 돌아온 그 이방인과 같이 참 좋은 것을 얻고 받으시는 그런 저항의 결과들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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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하나님은 나의 빛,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네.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